이거는 솜사탕처럼 부드럽고 사르르 녹는 꿩 안심
음.
아, 육회를?
육회예요.
이게 꿩인가요?
네네.
어, 되게 무슨 약간 회 같기도 하고 닭고기, 생닭고기 같기도 하고 이거요.
닭이니까 꿩고기예요.
아, 꿩 대신 닭이어서 닭보다 좋은 꿩이다.
<laughs> 네네네.
꿩 육회부터 그럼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네네네네.
꿩고기가 육회도 먹어요?
예. 치킨은 이제 사랑이니까 일 인 일 닭도 매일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꿩고기는 제가 처음 먹어봤거든요.
그럼요.
진짜 진짜 높죠?
<laughs> 없어졌어요. 정말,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죠?
꿩은 주로 만두로 먹었지 저런 건 처음 봤네요.
꿩고기 중에 가장 부드러운 안심 부위로 만든 꿩 육회는 정말 혀에 닿자마자 샤르륵 녹아버려요.
명란젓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 거 그거 입에 넣으면은 쫙 퍼지면서 녹아서 없어지잖아요.
네네네네네. 예. 아, 느낌 알아요.
그런 느낌처럼 이제 지금 샤르르 없어지네요. <laughs> 아니, 꿩에서 이런 맛을 연출할 수가 있구나.
뭔가 식감은 닭고기랑 비슷한가요?
조금 더 부드럽다고 봐야죠.
부드럽죠.
예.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응, 없어졌어요.
안 드셔보신 분들은 이게 부드럽지가 않은지 알아요.
정말 약간, 저도 약간 그랬거든요.
예.
육회 중에 가장 부드러운 것 같아요. 뭐 회, 물고기, 뭐, 뭐 소고기 이런 게 따라올 수가 없어요. 이거, 예, 예.
소고기보다 더 부드러워요. 다음에는 전을 드셔보시고 바삭할 때 드셔야 돼요.
그렇죠. 아, 지금 갓 했으니까.
예, 예, 예.
제사상에 올렸다는 꿩전은 반죽부터 기름에 올려 반쯤 익힌 다음 꿩고기를 얹어 살짝만 익히는 게 포인트라고 합니다.
아, 고명처럼
네.
이것도 이쁘게 만드셨다. 아니, 어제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꿩을 이렇게 쏙쏙쏙 박아 놓으셨네요, 이거. 이쁘네요, 요거.
보기에 예쁜 음식이 바삭바삭 소리까지 맛있어서 맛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어우, 웃음부터 나옵니다.
와. <laughs> 부침개 안에 있는 채소들이 꿩고기랑 같이 똑같은 느낌으로 같이 섞여 놀아요. 고기의 식감이 뭐 따로 있을 줄 알았는데 갈아 넣은 듯한 느낌이에요, 되게. 아, 이거 이렇게 바삭바삭 맛있네요, 이것도.
저기 큼지막한 고기 덩어리 분명히 보이시죠?
대접받는 기분 드셨겠어요.
그러니까 또 코스니까. 꿩 코스 요리 세 번째 음식은 꿩 다리살로 만든 불고기입니다. 닭도 꿩도 다리가 최고죠. 야들야들 다리살에 버섯과 납작당면을 함께 볶은 꿩 불고기입니다.
이 꿩 불고기는 많이 안 익혀요.
아, 한 요 정도가 딱 많이 익히는 것보다 이렇게.
예. 살짝만.
예, 예.
꿩고기는 전부 다 살짝만.
아, 그렇군요.
신라 태종 무열왕은요, 하루에 꿩 아홉 마리를 먹었다고 합니다.
아, 아, 그 이백사십 그램이면
꿩 불고기.
왕이 다르죠.
혼자 이천 그램 넘게 드신 거잖아요?
와, 이 꿩불고기 자체가 어떤 요리랑 같이 먹어도 다 맛있을 것 같아요. 밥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쌈 요리 이렇게 쌈을 해서도 먹어도 잘 맛있을 것 같고, 제가 활옥동굴 갔다 왔는데 거기서 고추냉이 잎절임을 제가 선물로 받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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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아이고, 그, 받았으니까 이제 지불을 해야죠. 아유, 아유, 드, 드려야죠. 자, 여기 있습니다. 하트. 하트! 알싸한 고추냉이 잎절임에 담백한 꿩불고기 맛의 조합을 상상하면서 한 입에 앙!
저도 아 하면은 저거 먹나요? 입에 들어오나요?
명이나물에다가 고추냉이를 조금 살짝 묻혀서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매콤한 느낌도 같이 살아있는. 야, 신기하다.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고추냉이 앞으로 잎이 더 인기일 것 같습니다.